난민들에게 유화적이었던 그리스가 불법 이주민들에게 퇴거 조치를 내렸습니다.
네, 그리스의 난민 정책이 강경책으로 선회한 거 아니냐 관측이 나오고 있는데 관련 내용 그리스 김수길 선교사 연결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선교사님, 그리스의 난민 정책의 변화가 나타나고 있는 건가요? 또 강경책으로 나온 내용들은 어떤 게 있나요?
네, 그리스는 지난 2015년부터 지금까지 난민들 때문에 많은 후유증을 앓고 있습니다. 아테네를 비롯한 대도시 지역에는 수용소 입수를 거부한 난민들이 자신들만의 불법 거주지를 만들어 큰 사회적 이슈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미 그리스 사회가 공유하기 어려운 문제들이 난민들로부터 일어나자 시민들은 정부의 강력한 단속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 들어 사모스와 레스보스 등 특히 연안과 가까운 도서 지역에 급격하게 난민들이 다시 들어오자 그리스 정부는 실태를 조사하고 강경한 입장을 취하기 시작했습니다. 레스보스 섬의 모리아 캠프는 3천여 명이 수용이 가능한데 현재는 15,000명으로 4배가 넘는 인원이 수용되어 자주 폭동이 일어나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정부는 북부 마케도니아 지역에 새로운 난민 캠프를 만들고 모리아 캠프에서 우선적으로 1,500명을 이주시킬 계획입니다. 또한 난민 신청을 강화시켜 예전과 다르게 부적격자들은 곧바로 터키로 추방시키고 있습니다. 본토 수용소에 거주하는 난민들 중에 그동안 문제가 발생한 사람들을 경찰에서 조사하여 이번에 터키로 추방시켰습니다.
네, 이번 조치가 그동안 이런 문제들이 쌓이고 쌓여서 나온 것 같은데 불법 이주민 수가 많이 증가했기 때문이다. 이렇게 해석을 해봐도 될까요?
네, 작년과 올해에는 보통 하루에 60여 명의 난민들이 왔는데 요즘 들어 최근이죠. 300여 명이 오고 있습니다. 특히 정치적 상황이 불확실하자 불안해하는 난민들이 그리스로 입국을 재시도하고 있습니다. 현재 많은 난민들은 신청도 하지 않고 불법으로 대도시 주변에서 살아왔기에 많은 사회적인 문제를 일으키고 있다고 앞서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지난 정부인 시리자당보다 보수적인 네아 데모크라티아 정부에서는 강경책으로 선회하여 난민 문제를 다루고 있기에 앞으로 더 많은 강제 추방 사태가 일어날 것입니다.
네, 무엇보다 망명 신청이 거부되면서 불법 이주민들도 늘어가는 악순환이 계속되고 있는데 해결책이 좀 찾아져야겠습니다.
네, 이미 우병화된 유럽연합 안에 많은 나라들과 독일에서는 그리스가 해안과 국경을 강화시켜 자국에 피해가 없도록 요구하고 있기에 앞으로 난민 문제는 그리스뿐만 아니라 국제적으로도 많은 파장이 일어날 것으로 예견됩니다. 그럼에도 교회들은 주님의 마음과 눈으로 난민을 바라보고 도와야 합니다. 당장 날이 추워지면 수용소 밖의 난민들은 기본적인 생활이 안 되기에 때로는 범죄에 노출되고 희생되는 일이 많이 일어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적극적으로 난민 문제에 교회들이 대처해야 합니다. 멀리 있지만 한국에서도 불쌍한 난민들을 위해서 기도하여 주시되 하루속히 난민 문제를 해결하는 당사자들, 즉 이란과 터키, 러시아와 미국 등이 자국의 이익보다는 난민 문제에 최선을 다할 수 있도록 여러분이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말씀을 들으니까 난민 문제가 다시 새로운 양상으로 접어든 것 같은데 국제사회에서 지혜가 모아져야겠습니다.
네, 그리스의 김수길 선교사와 이야기 나눠봤습니다.